그냥 VIX가 30 위에서 일주일, 그러니까 5일, 주식쟁이는 일주일이 5일이죠. 30 밑에서 5일. 이러면 차트가 안정이 되면 주가에 유리해요. 유리하고 이게 3M으로 요게 요 0.8, 0.9 요 라인 밑으로 내려왔죠. 요까지 0.85까지 밑으로 향해서 내려와야 되는데 자꾸 꼬리를 다니까 <laughs> 아, 요것은 마음에 안 들어. 이 돌리려면 돌릴 수 있거든요. VIX가 돌리게 되면 지금 변동이 지금 크죠. ADX, DMI 이렇게 틀어놓으면 변동이 아직도 커요. 그리고 이 about 골크 VIX가 근데 그러니까 골크든 데크든 날 수 있죠. 지수들 제가 왜 주말마다 그거 한번 해보시라고 했죠. 이거 골드 크로스 났어요. 근데 골드 크로스가 나면 그냥 위로 가느냐? 이 또아리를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냥 여기 이렇게 이 오른 만큼도 consolidation이 필요하잖아요. 요렇게 또아리를 칠 수가 있어요. 요런 구간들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여기처럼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올라온 만큼에 대한 그런 consolidation 구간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두려워할 게 아니라 요 구간에서 consolidation을 이렇게 잘 하면서 만들어지는 게 뭐예요? 그러면 요런 눌림목이 만들어져요. 요렇게 consolidation 하고 요렇게 눌림목이 만들어져요. 이렇게 올라왔고 살짝 눌렸다 다시 consolidation 하고 눌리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또 가고, 여기서 여기 눌렸죠? 이렇게 눌리고 나서 이만큼 왔고, 그리고 수렴하는 기간 갖고 다시 오르고 확인 retest 한번 하고 다시 오르고. 뭐 여기서 우리는 바닥 이게 찐 바닥이야? 그거 모르지. 모르는데 좌우지단간 들고 올라갔단 말이지. 좌우지단간 들고 올라갔으니까 이 올라간 부분이 소화가 되면 될 거 아니에요. 옆으로 기든지 뭐 이렇게 일단 빼꼼이 이렇게 올라왔죠. 올라와서 요렇게 살짝 두 개 주면서 요 가장 위에 있는 이평선 요걸 침범하지 않은 상태에서 팝쳐서 여기까지 갖다 올려놓을 수 있어요. 일단 다음 저항선을 잡으면 거기니까. 여기까지 이렇게. 그리고 다음 가격대가 어딘가? 여기. 근데 어제 제가 왜 FOMO는 위험하다라고 올려드린 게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보기는 하는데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460 위쪽으로 치고 이 위쪽으로 막 올라갈 수 있는 차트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순간, 요 가격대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거기서부터는 눌릴 찬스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제 이제 FOMO 하면서 오늘 이렇게 팝 쳐서 올려주면서 확 치고 여기까지 잘 올라와 줘서 이제 저는 헤지를 다시 다 잡았어요. 그러니까 헤지 풀었던 애들 다 잡고, 그리고 섹터 로테이션이 일어날 수 있다. 왜냐면 주가가 인덱스가 올라가는 건 섹터 로테이션으로 올라가요. 이게 이제 섹터예요. 그래서 에너지 섹터가 여기 끝까지 지 혼자 막 갔다가 이제 살짝 꺾이고 있어요. 꺾이면서 요 위에 있는 애들이 여기에서 돌아서 상방으로 올라갔었죠. bullish로 올라갔다가 이 커뮤니케이션은 여기 이 구석에 처박혀 있었는데 그래도 많이 기어 올라왔네요. 기어 올라오고 요쪽에 있던 섹터들이 요쪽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어요. XLU 같은 경우에는 저번 한 달 전부터 해서 요렇게 올라가고 있죠. 스크린. 이거는 제가 아마 쉐어해드리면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이거 쉐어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래프로 나와 있는 것처럼 XLE, XLP, XLU, XLV, XLF, XLB, XLI가 bullish여요. 그리고 XLRE가 원래 bullish였는데 요 밑으로 살짝 떨어졌죠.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아직 lagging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소비에 대한 그런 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술주가 lagging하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seasonality예요. SPY 이렇게 보면은 2022년 그러니까 3월까지 1, 2, 3월 평균적으로 2018년부터 2022년까지 해서 안 좋다가 4월에 seasonality상 4월이 좋은 해예요. 그래서 좋은 달이에요. 그러니까 4월에 대한 기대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건가? 이런 생각도 살짝 들고요. 1월, 2월 항상 안 좋고 그 다음에 3월에 이제 바닥 찍고 4월에 팝했다가 5월에 consolidation 하고 다시 여름에 서머 랠리 하고 이제 더울 때 삼복에 삼계탕 먹으면서 쉬죠. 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11월까지는 매집 구간이에요. 그러면 또 매집을 하고 다시 크리스마스 랠리를 준비하죠.
보통 이렇게 섹터가 돌아가는데 4월부터 어쨌든 이게 1년 장사를 요때 하는 거잖아요. 요때. 그러니까 dip 왔을 때 뭐 이번은 달라. 그러면 할 말이 없어. 이번엔 푸틴이 난리를 치고 뭐 이번에는 금리도 올려야 되고 이번엔 달라. 그렇다라고 하면 이번엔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요. 그런데 어쨌든 seasonality는 4월부터 8월까지 좋다. 그러니까 8월 가면서 털고 나가고 뭐 이렇게 팝 치고 올라간 부분에 대한 거 5월에 consolidation 하고, 그러니까 SPY 기준이고요. 그리고 뭐 다른 애들도 비슷할 거라고는 보는데 확인을 해봅시다. 변동폭이 좀 더 크다? 뭐 이 정도? IWM은 굳이 꼭 그렇지는 않네요. 이게 이제 지난 1년간 그 섹터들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보시면 XLE 혼자 잘 갔고 XLP 밑에 치고 올라오고 있고 헬스케어 치고 올라오고 있고 이 버핏 옹께서 <clears throat> insurance company도 뭐 사들이셨죠. XLU 경기 방어주이면서도 어쨌든 경기가 돌아가면 이거 dip 줬을 때 여기는 완전히 buying chance였죠. Financial은 이자 올리면서 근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이거는 사실은 financial은 살짝 question이긴 해요. 어떻게 갈지. 다른 것들은 다 이제 바닥 딛고 올라오는 모양새죠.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새고 커뮤니케이션 얘만 진짜 허벌 못 갔어요. 그럼 만약에 섹터가 돌아가면서 얘가 그냥 모험을 해보겠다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이 제일 못 갔으니까 커뮤니케이션 섹터 비중을 조금 늘려보면 어떨까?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건 1년이니까 그러면 가까운 2달 동안 어땠는지 볼게요. 2달 동안에도 거의 비슷한 모양새죠. 그러니까 XLU 같은 경우에는 훅 치고 올라와서 이 치고 올라온 것에 대한 consolidation 하고 다시 그냥 박스권 유지하고 횡보하고 있어요. Financial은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대두되면서 이렇게 잘 올라왔고요. 그 차트 자체는 나쁘지 않고 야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집값이 완전 천정부지인데 더 막 올라갈 인플레이션 때문에. 그러면 얘가 만약에 내려가면 recession이 오는 거죠. 왜냐면 사람들이 렌트를 안 해. 뭐 비즈니스도 안 돌아가. 얘는 유난히 좀 못 간 이유 중에 하나가 virtual 하는 미팅도 많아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작용을 했어요. 그리고 material 얘는 뭐 투기적인 걸로 인해서 올라가긴 했는데 경기 사이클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서면서는 또 얘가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좋을 수밖에 없는 섹터이긴 하고요. 커뮤니케이션 열심히 기어 올라오고 있네요. 좀 빨리 좀 더 기어 올라와 주길 바래요. 그러니까 섹터 로테이션이 올라오면서 못 갔던 애들이 올라가고 많이 올라갔던 애들은 조정하고 그러면서 인덱스는 계속 위쪽으로 상방으로 올라가게 되죠.